네, 오늘 어린이날 5월 5일이네요. 예, 손자들, 손녀들 또 이제 자녀들 있는 분들은 오늘 좀 이렇게 야외도 나가고 바쁘시겠죠. 예, 저도 외국에 있는 손녀가 생각이 납니다. <laughs> 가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니 좀 안타깝죠. 예, 오늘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그 전도 모임을 좀 이렇게 오늘 또 이제 하려고 하니까 기도를 좀 간절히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정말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아버지가 이제 준비된 그 영혼들 만나게 해주려고 어디로 가야 될지 주님이 이끌어 주시고 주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복음의 나팔수가 되게 하시고 나는 없다. 오직 주님만 성령님이 일하시도록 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고 제가 기도를 하고 또 이제 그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다윗과 요나단 그 찬양을 한참 제가 이제 많이 이제 힘들었을 때 새벽 기도를 그 뭐 7, 8년 하루도 안 쉬고 갔었을 때 그 목사님께서 늘 이 찬양을 늘 틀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다윗과 요나단 그 찬양을 제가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잠깐 이 찬양을 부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어쩌다 또 이렇게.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에게만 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찻잔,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맘에 주르르 눈물만이 흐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새벽 올 때 난 괴로웠소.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소. 하지만 이젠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십자가 맞이하네. 네, 이 찬양 가사도 참 그 의미가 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은 가족들하고는 좀 원수가 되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친구도 마찬가지고 믿음이 없는 친구들 어차피 이제 그 떠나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들을 전도를 하려다 보면은 너무 힘들기도 하고 또 뭐 전도하는 분도 계시겠죠. 그리고 이제 가족들도 또 자녀들도 형제 자매들 믿지 않으면은 다 하나님 원하는 길로 따라가다 보면은 대화가 되지 않고 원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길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이 십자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마냥 이 땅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우리끼리 재밌게 막 지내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살면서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따르는 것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은 정말 멀고도 험합니다. 특히나 저는 이제 전도를 하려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올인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제가 참 외로울 때가 많아요. 너무 외롭고 제가 사역을 하고 전도 현장에는 철저하게 혼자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laughs> 그래서 이리 가운데 양이 들어가서 이리들하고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하고 그 이리를 이제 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지혜로워야 되고 순한 양같이 예수 사랑으로 그들을 다스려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의 십자가를 우리가 꼭 붙들고 정말 그 고귀한 희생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도 이 찬양으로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한 번 더 부르시겠습니다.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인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찻잔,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밤에 주르르 눈물만이
흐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의 바친 고귀한 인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새벽 달 울 때 난 괴로웠소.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소. 하지만 이젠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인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예, 어제 찬양한 거 눈으로 사랑을 그려야 하는 찬양이 너무 안 좋았습니까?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예, 그거로 한 번 더 불러보고 싶네요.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예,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 말아요.
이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요함도 없어요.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요함도 없지요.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예, 나의 가장 귀한 것, 예, 그것을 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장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듯이 우리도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 예수 사랑이잖아요. 그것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신앙생활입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날 공휴일 날 또 가족과 함께 재미있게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